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의 그 마지막 단계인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에서 보상하지아니하는 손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보험에서 보면은 이것은 보상이 돼요, 저것은 보상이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어떤 보험이든 간에 보상하지아니하는 손해가 가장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역시 보상하지아니하는 손해를 열거하고 있는데 이는 곧 열거되지 않은 위험으로 발생한 손해는 보상한다라는 것입니다. 열거되지 않는 위험으로 발생한 손해 외에는 다 보상하지만 보험증권에 기재된 보험금액을 한도로 피보험자의 법률상 손해배상금과 비용을 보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보험자의 범위 및 보상한도 그리고 비용의 범위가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보상하지아니하는 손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하지아니하는 손해에 보면은 실제적으로 개수를 따지보면 참 많이 있죠. 이게 보험의 종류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보험의 종류에 따라서 어, 열아홉 개가 될 수도 있고 뭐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상하지 아니한 손해는 각자 보험증권을, 보험증권 및 보험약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상하지 아니하는 손해를 분류를 한다면 아까 보셨던 것과 같이 열아홉 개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지금 다섯 가지 정도로 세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고의사고 배제, 두 번째로 도덕적 위험을 배제, 세 번째 다른 보험에서 담보, 네 번째 거대 위험, 다섯 번째 담보 제외 사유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열아홉 개 중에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다섯 개 정도만 어, 알고 있으면은 웬만한 것은 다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의사고 배제. 고의적으로 일으킨 사고에 대해서 보험에서 담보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겠죠. 만약에 보험에서 담보한다면 이것은 누구나 다 보험을 가입하고 고의적인 사고를 일으킬, 일으킬 것입니다. 그래서 고의사고를 배제하고 있는데, 어, 첫 번째, 계약자, 피보험자 또는 이들의 법정 대리인의 고의. 두 번째로 피보험자의 심신상실로 인한 배상책임. 세 번째로 피보험자 또는 피보험자의 지시에 따른 폭행 또는 구타로 인한 배상책임. 네 번째, 폭력행위로 인한 배상책임 등은 고의사고로서 보험에서 담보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두 번째로 도덕적 위험을 배제하고 있는데, 도덕적 위험이란 어떤 손인의 발생을 통한 손실의 가능성을 유발 내지 증가시키는 개인의 주관적, 심리적 상태를 말합니다. 즉, 손실을 고의로 일으키거나 우발적으로 발생한 손실의 심도를 증가시키는 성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보험자와 타인 간의 손해배상에 관한 약정이 있는 경우에 그 약정에 의하여 가중된 배상책임보험은, 배상책임은 담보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천만 원이 손해인데 둘 간의 약속으로 오천만 원을 배상하겠다 라고 한다면 보험에서 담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약정이 없더라도 법률 규정에 의하여 피보험자가 부담하게 될 배상책임은 보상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손해액이 천만 원이라면 천만 원 보상하겠다 라고 한 것은 법률 규정에 의하여 피보험자가 부담하게 될 금액이므로 보험회사가 보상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두 번째로 피보험자와 세대를 같이 하는 친족에 대한 배상책임, 이것도 도덕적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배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피보험자가 소유, 사용 또는 관리하는 재물이 손해를 입었을 경우에 그 재물에 대하여 정당한 권리를 가진 사람에게 부담하는 손해에 대한 배상책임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덕적 위험 때문에 배제하고 있는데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 도덕적 위험을 배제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단 호텔의 객실이나 객실 내 동산에 끼친 손해에 대해서는 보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덕적 위험이 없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다른 보험에서 담보하는 경우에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보험에서 담보한다는 것은 보상 여부를 불문하고 다른 보험에서 담보할 경우에는 보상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보험자의 직무 수행을 직접적인 원인으로 하는 배상책임, 이것은 영업배상책임보험에서 담보하도록 하기 위해서 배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험증권에 기재된 주택을 제외한 피보험자가 소유, 사용 또는 관리하는 부동산으로 인한 배상책임, 이는 시설 소유자 관리자 배상책임보험에서 담보하기 위해서 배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보험자의 피용인이 피보험자의 업무에 종사 중에 입은 신체의 피해로 인한 배상책임, 이것은 산재에서 처리하고 있으므로 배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항공기, 선박, 차량, 총기의 소유, 사용 또는 관리로 인한 배상책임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선박, 자동차 사고 배상책임은 다른 보험에서 담보하고 있으므로 담보 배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원동력이 인력에 의한 것은 제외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원동력이 인력에 의한 것은 인력거라든지 자전거 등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는 동력이 원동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택의 수리, 개조 또는 신축 또는 철거 공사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책임은 담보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도급업자 배상책임, 도급업자나 수급업자 배상책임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담보 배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상적인 유지, 보수 작업으로 생긴 손해에 대해서는 배상책임을 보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배제하는 게 거대위험 담보입니다. 거대위험을 담보 범위에서 제외하는 것은 위험의 규모가 너무 커서, 즉 한 번의 사고로 심대한 손해를 끼치기 때문에 적정 보험료를 산정할 수 없어 담보 배제하고 있습니다. 거대 위험에는 전쟁, 혁명, 내란, 사변, 테러, 폭동, 소요, 노동쟁의, 기타 이들과 유사한 사태, 그리고 지진, 분화, 홍수, 해일 또는 이와 비슷한 천재지변, 그 다음으로 핵연료물질 또는 핵연료물질에 의하여 오염된 물질의 방사성, 폭발성 또는 그 밖의 유해한 특성 또는 이들의 특성에 의한 사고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사 호 이외의 방사선 쬐는 것 또는 방사선 오염으로 인한 것은 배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끌, 먼지, 석면, 분진 또는 소음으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도 배제하고 있고, 그리고 전자파, 전자장으로 생긴 손해에 대해서도 배상 책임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담보제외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보제외 사유로는 벌금 및 징벌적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벌금을 담보한다는 것은 범죄 행위를 조장하는 것으로 비추어질 수 있고, 또한 징벌적 손해는 통상의 손해가 아니므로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상하지 아니하는 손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